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제 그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제 팔 일, 예, 어제 칠 일이 지나고 오늘 팔 일입니다. 어, 이제 그 어제 세계로 교회에서 손현보 목사님께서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예, 이제 음, 법적으로 이제 만약에 이제 교, 교회를 탄압하고 문을 닫게 하면은 어, 예배를 지키지 못하게 하면 법적으로 이제 싸우겠다는 그 발표를 하고 난 뒤에 예, 많은 애국 목사들이 모여서 어제 이제 예, 그 광장에서 교회 앞에서 예배드리고 이제 구호를 외치고 예, 이제 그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아, 근데 이제 그 참석 간부는 한 팔십 명 되는데 기자들이, 예, 촬영 기사들이 예, 뭐 유튜브 포함해서 한 삼십 명이 왔답니다. 예, 또 어떻게 기사를 내서 또 우리를 마귀 사냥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우리는 주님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절대로 사탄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정말 그 너무 감사하고 어, 또 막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지만 어쨌든 그 어제는 전도 모임을 하면서 또 이제 그 어, 일월달 카드 달력을 전도 카드를 하면서 얼마나 저 즐겁고 기쁘고 행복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만날 영혼을 위해서 준비하는 그 시간이 얼마나 이제 그, 어, 하나님께서 그 아름다운 시간, 떡을 떼며 교제하며 또 행복하고 기쁨을 주셨는지, 또 찬양으로 마지막에 영광을 돌리고, 예, 너무 감사하죠. 예, 그래서 제가 어제 이제 아침에, 어, 제가 이제 그 뭐, 해, 저, 그 육개장도 저 집에서 그 끓였지만 그걸 들고 가서 또 나머지 또 이렇게 준비할 것도 반찬 것도 준비할 게 있어서 이제 일찍 갔는데, 어, 제가 이제 간단히 기도하고 막 그 해야 될 일들 생각하니까 몸이 벌써 부엌에 가 있는 거예요. 그랬는데 하면서 이제 제가 그 이 동영상을 이제 그 유튜브를 찍으면 한 번씩 제가 이렇게 체크를 하거든요. 내가 혹시나 말을 실수를 하지 않았는지 내 모습이 어떻게 보였는지 근데 보는데, 어, 그 스마트폰으로 보는 것보다도, 어, 그 우리 그, 그 교회 화면 큰 거로 보면은 좀 더 잘 보이거든요. 예, 그래서 예, 제가 보면서, 어, 이렇게 체크도 하고 했는데 그 이제 화면에 이제 끝나고 난 뒤에 찬양이 나오는데 오직 주의 은혜라는 찬양이 나왔어요. 근데 아, 그 찬양이 얼마나 은혜를 받았는지 이 시간 이 자리에 온 것도 주님의 은혜라고 해요. 제가 그 개척을 하면서 부엌에 와서 이렇게 떡을 떼며 교제하는 준비를 하는데, 아, 그걸 하면서도 참 이 시간에 이, 이 시간까지 온 것도 정말 주님의 은혜라고 네, 생각하니까 막 감동과 감격이 나서 막 여기 가슴이 벅차가지고 막 눈물이 날 정도로 막, 어, 정말 그 기쁨의 눈물을 주셨어요. 너무 감사했죠. 그래서 마지막에도 저희가 이제 마치면서 또 그 주의 은혜라 찬양을 했는데, 우리가 이 시간까지 온 것도 주님, 주님의 은혜입니다. 비록 나라가 지금 어, 공산화되고 거의 뭐 어, 독재로 지금 어, 나아가고 있잖아요. 국민들, 잠자는 국민들은 모르고 있지만 우리 종교를 그냥 완전히 그냥 그 종교 탄압을 집중적으로 하고 있잖아요. 어, 교회를 폐쇄할 할 수 있도록 이제 법을 다 만들어 놨잖아요. 그래서 어, 정말 어, 그래도 이런 가운데도 모르고 있는 국민들, 아직까지 분별하지 못한 국민들을 보는, 보면 얼마나 답답한지, 그들이 나중에 진짜 공산국가가 된 걸 알고 나면 얼마나 기가 차고 얼마나 정말 땅을 치고 통곡할 일이겠어요. 근데 우리는 미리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미리 알게 하셔서 우리 전 목사님 통해서 미리 알게 하시고 이것을 위해서 싸우게 하시는 은혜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지금까지 온 것도 하나님 은혜입니다. 너무 하나님 은혜고 지금도 지금 에, 기도하면서 싸우고 또 이제 내가 해, 해야 될 일을 지금 이런 상황에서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와 환경의 여건을 주시고 또 지혜를 주신 은혜도 진실로 감사합니다. 그래서 주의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제가 앞으로 좀 자주 불러야 되겠습니다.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예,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도 주의 은혜고 지금까지 이 시간까지 온 것도 주의 은혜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히브리서 이 장 말씀을 좀 이렇게 제가 예배를 드리면서 어, 말씀을 읽고 했거든요. 에, 근데 이 장 말씀에 어, 큰 구원이라는 말씀이 있는데, 에, 그 이게 지금 그, 어, 여기 그 킹제임스 흠정역을 정확하게 읽어야 되겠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제목이 에, 큰 구원이라고 히브리서 이 장 구원의 제목을 말했지만 어, 킹제임스 흠정역에는 큰 구원을 멸시하지 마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오늘 흠정역을 읽겠습니다. 흠정역을 읽어보면은 어, 다 읽지는 않겠습니다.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인데 잠깐 읽겠습니다. 일 절. 에, 그러므로 우리는 마땅히 우리가 지금까지 들은 것들에 더 열심히 주의 주의를 기울여야 하리니 이것은 언제라도 그것들이 우리에게서 빠져나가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예, 더 열심히 주님을 찾아야 됩니다. 어, 그리고 천사들을 통해 하신 말씀이 확고하였고 모든 범법과 불순종이 정당한 보응의 대가를 받았거늘 우리가 이렇게 큰 구원을 소홀히 여기면 어찌 피할 수 있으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께서 말씀하기 시작하신 것이요 그분의 말씀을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것인데 하나님께서도 자신의 뜻에 따라서 표적들과 이적들과 다양한 기적들과 성령님의 선물들로 그들에 대하여 증언하셨느니라. 예. 어, 제가 오늘 아침에도 제가 기도할 자들이 많잖아요. 우리 가족들도 그렇고. 근데 제가 계속 이제 그 손을 이렇게 놓고 이제 하나님 저에게도 기름 넘치게 부어주셔서 정말 약한 자도 강하게 하고 병든 자도 고쳐주고 상한 마음도 싸매주고 쫓기는 자도 돌아오게 하고 잃어버린 양을 찾는 그런 어, 능력을 주시라고. 제가 어디를 가나 안수하면은 그 어, 가난과 기적과 문제가, 질병이 떠나가고 문제가 떠나가는 기적이 일어날 수 있도록 막 이렇게 손을 얹고 그 기도를 하는데, 오늘은 한 사람 한 사람 그 안수해 줄 사람을 제가 직접 앞에는 없지만은 제가 생각하면서 그, 그분의 이름을 말하면서, 물론 저희 자녀들과 우리 형제들도 제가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하고 제가 안수를 했습니다. 예, 뭐 하나님의 능력을 어디나 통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이 마음이 치유가 되고 성령님 만나게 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시고, 또 이제 그 성경에서 인생을 답을 찾게 해주려고 그 마음을 붙들어서 세상의 마음 뺏긴 것들, 그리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들, 술마귀, 엄난의 영, 시기질투, 욕심마귀, 모든 악한 사탄마귀, 맘몬의 마귀까지도 예수 이름을 쳐내주려고 막 그냥 그 안수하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야 우리가 하나님 살아계심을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 기도를 하면서 얼마나 지금 오늘, 오늘은 기도를 좀 확실히 좀 한 것 같아요. 기도를 자꾸 하면 할수록 지혜를 주시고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것을 또 꼭 필요한 사람, 더 강하게 기도해야 될 사람을 생각나게 하셔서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어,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내가 말씀대로 살아서 체험을 해야 됩니다. 체험하지 못한 신앙, 지식적으로만 아는 신앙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식적으로 아는 자들은 사람을 판단하고 지적하는데 집중하더라고요. 자기가 성령님이 음성을 듣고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영적인 말씀을 깨달은 자들은 더욱더 겸손해집니다. 더 낮아지고 하나님께서 터치하거든요. 그 사람의 인격을 터치하고 그 사람의 그 신앙을 터치해서 자꾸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또 이제 인격적으로 다, 다 따듬어 가는 그런 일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천국 갈 때까지 공사 중인데, 그래도 하나님 말씀을 행하는 자에게는 더 많이 인격적으로 따듬어 주십니다. 제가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마음을 자꾸 알게 하셔요. 복음 전하는 자리, 가장 낮은 자리, 자리 가장 어렵고 정말 창피하고 부끄럽고 정말 그 얼굴 두꺼워서 하기 힘든 자리도 나가서 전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격을 따듬어줘요. 그래서 오래 참고 또 이제 어 절제하고, 그리고 사랑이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온유해야 되고 화평해야 되고 또 이제 그 저기 양선해야 되고 어 그리고 이제 자비한 마음, 또 충성된 믿음, 이 아홉 가지가 저절로 열릴 수 있도록 자꾸 내 자신이 따듬어지는 자리가 전도 현장이더라고요. 제가 경험하니까 그렇더라고요. 물론 뭐 말씀을 증거하는 것도 전도 증거자 자리, 또 자기의 그 달란트대로 사역하는 그 자리도 어 저 하나님을 증거하는 자리잖아요. 다 하나님을 증거하는 자리는 성령이 임해서 우리를 다 따듬어줘요. 그래서 내가 교만해 줄 수가 없습니다. 교만하면 그 성령의 능력이 떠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는 자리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대한민국은 지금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능력이 강하게 나타나야 됩니다. 이 마귀 사탄은 얼마나 강한지 어제 트럼프 대통령이 어, 어제 그 민주당 그 사회주의 주사파하고 싸우는데 보니까 아우 아슬아슬하게 정말 지금 누가 이길지도 모르겠어요. 물론 드러나는 것은 바이든이 이기게 돼 있는데 이거는 전부 다 부정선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트럼프 그를 열렬히 지지하는 자들이 막 그냥 그 행동하고 막 데모하고 이러던데 어쨌든 우리는 이것을 위해서 더 강하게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도록 천사를 동원시켜서 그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일단은 이제 우리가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교회를 지키고 하나님의 나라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대한민국도 그리고 미국이 더 중요합니다. 미국도 대한민국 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전 세계가 정말 사회주의를 막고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구원받기를 원하시거든요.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구원받기를 원하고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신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전도하는 사람은 지금 전도할 사람이 지금 너무 많습니다. 지금은 더 많습니다. 이 그 바이러스를 통해서 예배 자리를 찾지 못하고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대면 예배로 가는 사람들이 비대면, 비대면 예배로 다 저기 드리는 사람들이 신앙을 다 까먹고 있어요. 그래서 아예 뭐 예배를 신중하게 생각 안 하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지도 못하고 그냥 누워서도 드리고 그냥 막 이어폰도 드리고 이런 식으로 어 정말 어 정말 예배를 집중하지 못하는 환경이 왔거든요. 그러니까 신앙이 다 까먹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전도할 사람이 더 많고 실족하지 않도록 우리가 더 많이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더 중요한 때입니다. 더 많은 사람을 구원해야 됩니다. 우리가 뭐 바이러스 때문에 전도하지 못한다, 그거는 전혀 아니에요. 하나님을 증거하는 자리가 계속해서 이어져야 되고 성령의 불이 나를 통해서 성령이 임하고 내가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서 내가 어, 저 뭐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서 많은 사람을 또 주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성령이 임하여 또 성령을 전하고 전도의 불 성령을 전하는 그런 자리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승리하는 귀한 날 되고 하시고 오늘도 정말 하나님의 표적과 기사가 나를 통해서 나타날 수 있는 귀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세요. 오늘도 헛된 하루 보내지 않고 성령 임하여서 내 생각 감정과 자아를 주장해 주셔서 하나님 뜻만 나타나는 귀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